안녕하세요. 신망콩이에요. 오늘 준비한 먹방은 아구찜. 매운 아구찜 준비했습니다. 여기 맵기가 되게 좀 많이 맵거든요. 근데 오늘은 너무 매운 게 땡겨서 제일 매운 맛으로 주문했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확실히 매워요 저는 알보다 고니를 더 좋아해요 근데 이게 고니가 아니랬는데? 뭐 여튼 매운데요? 시켜 <laughs> 먹으니까 조금 괜찮네요. 오징어, 콘이라. 이거는 못 먹어요. 오만둥이, 미더덕. 한번 먹고 입 천장 데인 적이 있어서, <laughs> 그리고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어요. 너무 맛있는데 입안이 너무 아파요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막내 여기 보니까 콩나물밖에 안 남았어요. 콩나물, 속주, 콩나물, 속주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많이 맵네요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뭔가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? 안녕!